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따라 아멘. 어, 따라합시다. 모두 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옆 사람한테 축복합니다. 모두 다 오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복이 될지어다. 말씀이 복이 될지어다. 말씀이 복이 될지어다. 할렐루야. 모두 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오순절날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뜨겁게 기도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더니 모든 사람 머리 위에 불이 혀가 낼름거리고 있었습니다. 낼름낼름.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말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럼 왜 하나님은 성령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신 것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요, 사람이 창조될 당시를 먼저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생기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동물과 달리 하나님의 아담을 흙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후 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생명이 되게 하셨어요. 자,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뭐가 되니라? 생명이 되니라. 더 크게 아멘. 자, 그러므로 아담의 삶은요, 이중적인 삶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물과 같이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육체의 모든 욕구를 가진 동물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동시에 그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영이 내면에 있기 때문에, 어디에 있기 때문에? 내면에 있기 때문에 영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고 있었어요. 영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하고 교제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아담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은 영이 그만 생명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생명력을. 영이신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져 버렸어요. 개울가에 고여있는 물은 샘물에서 나온 물줄기에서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썩어져 버리는 것이, 그처럼 사람의 영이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짐으로 썩어지고 죽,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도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존재로 창조받았습니다. 더 크게 하면 창조받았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하여, 불순종으로 인하여 육체는 살아있으되 영은 죽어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생기인 성령을 모셔드려야 됩니다. 아멘! 성령을 모셔드려야 돼요. 성령을. 성령을. 제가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담을 쌓음으로 죄사함을 받아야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생기인 성령이 내 마음에 오셔야 합니다. 내 마음에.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악을 청산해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헐어버려 주시고, 막힌 죄의 담을 헐어버려 주시고, 하나님의 생긴 성령의 생기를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요, 마른 뼈 환상이 나옵니다. 마른 뼈 환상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마른 뼈를 살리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삼십칠 보면 마른 뼈 환상이 막 나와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바라보게 하시고 저도 병든 자들이 막 보이는 거예요. 그 마른 뼈를 살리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뼈에 힘줄이 붙고 살이 막 붙, 이 마른 뼈에 붙는 힘줄이 생기면서 와, 살이 붙었어요. 하나님의 생기가 그 육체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생기가 어디에? 육체에 들어갈 때 그 육체가 살아나서 군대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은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서 마른 뼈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마른 뼈 같은 삶을. 우리 생각에는 이 세상에 나의 삶이 살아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볼 때는 영이 죽은 마른 뼈다귀 골짜기인 겁니다. 마른 뼈다귀 골짜기. 생기는 삶이 아니라 마른 뼈, 뼈다귀들이 골짜기에서 부딪히면서 살아가요. 막 탁탁탁 부딪혀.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 버리시고, 믿으시면 아멘. 헐어 버리시고 성령의 바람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통해서 이 마른 뼈가 살아서 일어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순절 날에 성령의 강한 바람이 불어왔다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생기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마른 뼈다귀 같은 죽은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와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로 살아 일어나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아멘합시다. 오늘 그 역사가 일어난다. 어떤 모습으로 왔던 오늘 그 역사 일어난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마른 뼈다귀 같은 죽은 인생들 위해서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로 살아 일어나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 자신의 삶이야. 여기 다 들어있어. 삶이 여러분 안에 다 들어있어. 오늘 시작됐다. 성령의 바람은 우리로 죽은 마른 뼈 가운데서 깨어나 예수님을 믿고 영적인 생명을 얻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누구를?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세 번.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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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시작됐어요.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 우리 마음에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토하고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살아나게 하십니다. 영적으로 살아나게 하세요. 성령이 오시면, 시작. 성령이 오시면 죄를 토하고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가 살아나? 영이 살아난다. 잊어버리지 말고. 그렇지. 성령 받아야지. 성령으로 받으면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내 안에 오시면 와, 죄를 깨닫게 하셔. 그 다음에 죄를 토해. 그러니까 죄를 깨닫게 하고 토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고백하는 거야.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영이 살아나. 오늘 그 역사 일어난다. 또한 성령의 바람은요, 썩어진 사탄의 바람을 쫓아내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바람은 썩어진 사탄의 바람을 쫓아낸다.
세상은 죄로 인해서 죽어 있습니다. 때문에 죽은 영인 사탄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부분 부분에 사단의 바람이 불어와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만족과 쾌락을 구하면서 살아가게 합니다. 누가? 썩은 사단의 바람이. 그래서 결국 모든 사람의 영과 마음과 몸을 썩게 합니다. 물러가라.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성령은 우리 삶에 불어오는 모든 사단의 바람을 쫓아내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령은 바람같이 올 뿐 아니라 불같이 임하십니다. 불은 죄악의 어둠에서 비춰져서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은혜의 빛으로 인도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어두워도 불을 켜면 환하게 되는 것처럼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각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은 나의 삶의 역사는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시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의 빛이 비춰져서 여러분 속의 역사는 어두운 영이 물러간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에 뭐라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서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다시 한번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생명의 빛을 믿어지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와, 멋있다. 생명의 빛을 어떻게 해라? 비친다는 게 아니라 얻으리라. 어디 내가 소유된다는 거야. 아멘. 믿습니까? 할렐루야. 자, 요즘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의 목적이 없어요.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과거는 짧고 미래는 막 길다고 생각하고 삽니다. 아닙니다. 과거는 길지만은 미래는 짧아요. 응? 모든 삶이 캄캄한 밤에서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시작. 그러나 누가 오시면? 마음의 어둠이 사라지고, 마음의 어둠이 사라지고, 아멘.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새겨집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능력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의미 없는 아브람이 변하여 아브람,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의미 없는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됐어요. 도망하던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로, 슬픔의 요셉이 변하여 축복에 가득한 요셉으로 바뀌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로서 나타난 것은 우리의 삶을 정결케 해 주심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정결케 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죄악의 병균과 바이러스는 가득 찬 우리의 영과 마음과 몸을 성령께서 임하셔서 소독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청소하는 하나님의 영적 청소기가 돼 주셨습니다. 여러분, 힘으로 안 돼요. 아멘. 우리의 삶 속에 숨겨진 창고가 있습니다. 은밀한 골방도 있습니다. 우리의 창고 속에 우리가 세상에서 체험한 모든 고통과 괴로움, 슬픔, 좌절, 절망을 다 밀어놓고 있습니다. 그 창고에, 그 영토 안에 창고를 만들어서 거기다 다, 다 밀어넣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것은 기억에 잊어버리고 마음에 숨겨진 창고에 다 집어넣어 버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집어넣었다고 해서 그 고통이 사라집니까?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창고 속에 그대로 있습니다. 녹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 냄새를 내는, 내는 겁니다. 냄새를. 그 냄새는 우리에게 질병을 주기도 하고 마음의 불안, 좌절, 절망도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이 고통의 창고에 들어있던 모든 아픔, 고통, 슬픔을 청소해 주시고 청소해 주시고 악한 사단을 물리쳐 주시고 죄로 인하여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또한 성령은 우리로 절망 가운데서 드라마틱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사사기에 보면요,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들어 쓰셔서 모든 압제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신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른손 불구자였던 예훗이 그러했고, 겁쟁이 기드온이 그러했고, 삼손이 그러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단점 많던 이들이 승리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여호와의 영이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여호와의 영이. 한 사람이 위대하게 쓰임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내면에서는 어떤 이유도 찾을 수 없어. 어떤 이유도 찾을 수가 없어. 여호와의 손이 그에게 임하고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부어졌을 때 쓰임 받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 같이 따라합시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기름 부심이 있다면 우리는 능력 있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목사들, 박사들 하루 이틀 동안에 다 공부하는 그 어마어마한 것을 거기서 하나님이 그분들 틈에서 그걸 공부를 하게 했어요. 내가 지혜롭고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 마음에 머릿속에 임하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가 똑똑해서 시 쓰고 가사 낭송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그러면 그러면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의 가치를 연약함에서 충만으로 변화시키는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으면 소수의 무리가 세상을 뒤집는다. 나는 세상을 뒤집을 수 있다. 시시하게 보지 말아요. 내 속엔 성령님이 있어. 기름 부심이 있다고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일당 백, 일당 천, 일당 만이 될 수 있다. 아멘. 우리는 능히 한 나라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사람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 없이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것은 일종의 범죄예요. 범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충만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무한한 능력으로, 무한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역사는 모든 사단을 뺨때기를 치고, 오늘 뺨때기 맞은 사람 너무 많다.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삶의 역사는 모든 사단의 뺨때기를 칠지어다. 아멘. 그러면 뺨때기를 치는 거예요. 죄의 올무, 정죄의 올무를 불탄 삼같이 끊어버리며 하나님의 편안과 자유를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성령의 능력을 기대하고 간절히 바라야 돼요. 간절해야 돼요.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보니까 볼지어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누구에게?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어디에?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말씀하시면서 뭐를 기다려라? 성령을 기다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령님을 간절히 의지해야 돼요. 정말 성령님을 간절히 의지해야 돼요. 우리가 성령님을 힘입어 살지 않으면 기름 부음을 태우지 못하고 삶의 심지를 태우고 살아요. 그러나 성령님을 의지해서 살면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공급을 받으면서 삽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모세가 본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아실 겁니다. 모세가 이 나무를 보니까 불이 붙었지만 나무가 타지 않았습니다. 나무가 타지 않았어요. 왜 타지 않았습니까? 나무가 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불타기 때문이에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의 나무예요. 막 성령의 불이 붙었어. 막 타오릅니다. 아멘. 나무가 타지 않아요.
성령의 능력이 불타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나무가 타지 않고 계속 불이 타오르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을 간절히 간절히 의지하는 거예요. 성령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며, 여러분의 삶의 나무가 타지 않고 계속 불이 타오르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무슨 일을 한 후에 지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 일을 내 힘으로 했기 때문이에요. 그 일을 내 힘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일하는 자는 절대로 지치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삶 속에서 지쳐있고 넘어져 있고 좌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 이전에 먼저 내가 성령님이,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봅시다. 성령님을 내가 의지하고 있는지 이걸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앞으로도 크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간절히 바라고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성령님을 의지하기 시작하면 그 삶의 전성기가 찾아옵니다. 그 삶의 전성기가 찾아옵니다. 오늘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어, 여러분의 삶이 기름을 태우는 능력의 삶이 되며 전성기가 찾아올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렐루야.